오실 것을 약속드리며.
남녀가 열두 시에 만나서.
반클리프 가서
왜 달라?
햇볕이 너무 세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완전 뭐 중요하다고 해야 되나? 중요하지는 않고 진짜 사고 싶었던 걸 사러 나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준비를 먼저 해줄 거예요. 좀 선크림 쓱쓱 바르고 자다 일어나서 초췌한 요런 느낌이 오늘은 예뻐 보이는데? <laughs> 화장하기 전에 이거부터 마셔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꼭 챙겨 먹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아무래도 결혼식 날짜가 정해지고 나서는 좀 피부에 집착을 하고 있는데 이거 먹어보고 진짜 반했었거든요. 일단은 맛있고 맛있다. 살짝 오렌지 맛이 나면서 맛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콜라겐을 이렇게 액상으로 꾸준히 챙겨 먹은 적은 처음인데 먹고 나서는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꼭 한번 먹어보라고 너무 좋다고 하면서 엄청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콜라겐 양이 삼천 밀리그램으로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다 피부에 좋다고 들어본 거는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저는 화장품 회사에서 만든 줄 알았는데 제약회사인 동아제약에서 만들어가지고 더 걱정 없이 신뢰하면서 먹을 수 있었어요. 제가 가끔 이마 쪽에 뭐가 올라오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뒤집어지는 정도도 어, 이 아일로 콜라겐 제품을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가 확실히 달라요. 더 격하게 말하고 싶은데 이게 또 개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점을 어, 말 못하는 게 아쉽지만 진짜 요새 남편도 제 얼굴 딱 보더니 이거, 어, 이거 자기가 먹어도 되는 거냐고 물어보고 뺏어 먹을 정도예요. 지금 디몰 사이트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프로모션으로 어, 이 아일로 전 제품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꼭 꾸준히 드셔보세요. 그리고 바로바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이 기회로 드셔보시고 싶은 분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보고 참여해주시면 열 분을 뽑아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엄청 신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빠르게 마시고 빨리 화장하고 빠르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오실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도 저희 신혼부부 가정에서.
안녕하세요. 목걸이도 있다. 안녕하세요.
음, 진짜 맛있지?
맛있어. 응, 응.
동글동글 큰 힘 쓰지 않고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하면은 금방 깨끗하게 닦이거든요.
아,
음,
이쪽에 고객님 고객 카드 작성 부탁드릴게요. 이쪽 하이라이트 된 부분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생긴.
저거 후회는 없어? 저거 살 거라고?
응, 옛날부터 봤던 거니까.
저는 오늘 도와드렸던 성소연이라고 하고요. 여기 번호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네. 어,
고객님 착용하실 때 아까 참처럼 이렇게 넣어야지만 바로 쏙 들어가요.
아,
네, 그렇게 해서 착용하시면 돼요.
예쁘다. 그치?
알함브라 컬렉션이 론칭한 지 오십 년이 훨씬 더 넘었어요.
음,
천구백 앞으로도 계속 하시길 굉장히 좋은 아이템 되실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종의 이런 작품을 보면은 자연 그리고 또 러브스토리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가장 대표적인 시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두 남녀가 다리에 만나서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건데, 네, 이쪽이 여자가 시간이고 이쪽 남자가 분이에요.
어,
남자는 여자에게 줄 꽃을 뒤에 숨겨서 분마다 계속 가는 거예요.
어,
여기 두 남녀가 열두 시에 만나서 키스를 하고 다시 제자리로 가요.
어,
우와.
이게 지금 거의 열두 시 가까워 디딤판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고 바뀌는데, 지금 있는 피스들은 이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나왔던 피스들이고, 이것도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건데 아마 칵테일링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약간 파티 문화가 성행을 하면서 자신을 좀 가장 돋보일 수 있게 샴페인 잔을 높게 이렇게 하면은 화려한 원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칵테일링이 그때 당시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해요. 같은 소재, 같은 세라믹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한국적인 느낌이 많이 나실 거고,
어.
이거는 무슨 색이에요?
지금 핑크골드의 그레이 자개 원석이에요.
아, 이 색깔 예쁘지?
되게 오묘한 그런 느낌.
음, 내가 좋아하는. 음.
지금 이쪽에 있는 식물들도 다 한국에 구십 퍼센트 이상 자생하는 식물.
짜잔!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백화점을 갔었는데 거기에는 오닉스가 없고 mother of pearl이라고 그 하얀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서울 메종에 가가지고 서울 메종 반클리프 가서 이 오닉스가 있냐 물어봤는데 딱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고 왔어요. <gasps> 어, 뭐야. 제품을 보여드려야겠다. 먼저 일단 이렇게 보증서가 있어요, 여러분. 보증서. 이렇게. 하, 까기 너무 아깝다. 이 케이스 너무 예쁘다. 이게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케이스예요. 원래는 남편이랑 같이 열어보고 싶었는데 남편이 학교를 빨리 가야 됐어가지고 저 혼자 못 참겠어서 열어보는 거거든요, 지금. 하, 진짜 너무 예쁘다. 물에 강하다 해서 저는 이 검은색을 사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땀, 기름 이거 조심하면 좋아서 계속 차고 있지는 않을 것 같고 옷에 매치하기 좋은 이 검은색으로 오닉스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살짝 저한테는 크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착용할 거냐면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있잖아요. 맨 아래에 있는 이 참 여기 중간에 걸어줄 거거든요. 짠! 이렇게 맨 아래를 참 이렇게 내려오게 이렇게 걸어줬거든요. 예쁘다. 사실 이거를 사는 게 맞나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이때 아니면 진짜 나중에 평생 못 살 것 같아서 제가 샀거든요. 근데 사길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지가 화이트 골드여가지고 살짝 고민을 했었거든요. 어, 이렇게 옐로우 골드로 사는 게 맞나? 아니면 화이트 골드로 맞춰줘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둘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아직 줄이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당분간 착용할 예정이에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언박싱을 해봤는데 당분간은 나갈 일이 없어서 다시 제자리에 놔야겠어. 이렇게 착용하다가 너무 길어서 불편한 것 같으면 그때 줄이려고요. 아직은 이 모습 그대로, 이 원래의 것 그대로 두고 뭐 착용하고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예은이랑 같이 수제비 해 먹을 거야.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 남편이 집으로 왔고 오늘 음식을 해먹으려고 제가 감자 수제비 너무너무 먹고 싶다 했는데 도저히 그 만드는 시간까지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국물 닭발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 재료 사놨으니까 다음에 또 만들어주고, 오늘은 제가 너무 배고파요, 사장님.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키 차이 너무 나잖아. 키 줄여! 다음부터. 알았지?
좀 줄였어? 어때?
다음에 작게 태어나.
응. 그럼 우리 자식은 엄청 작지 않을까?
다음에 너랑 결혼 안 할 수도 있지.
<laughs> 그럼 내가 왜 작게 태어나? <laughs>
한국이다.
음.
음,
음, 쫄깃해.
음, 음, 맛있어.
뭐? 너 지금 이상한 즐기는겨? 지가 와서 네 얼굴에 덮치는.
아마 지금쯤 둘이 그냥 오... 그러고 보니 이게 다 너 때문이다. 그러게 운말은 왜 가자 있느냐?
밥 많이 먹어. 속 쓰리겠다.
두목에게 이 맛은 긴가?
네 앞에라도 이리 식은땀을 떠는 것이냐? 섣불리 수...
음, 음, 음.
어째서 그렇게 싫은데?
음, 음, 많이 먹어.
싸움 못 치는
의탁할수록 몸을 움직. 그걸 이제 알았어?
네가 보기에는 어떠하냐?
너무 고운 것만 보고 자라가지고
덥지 않겠다지 않느냐?
그니까.
나 너랑 이 신가지고 빨리 얼른 얼른.
습관처럼 남아있나 봐.
아니 된다. 이 어느 안전이라고.
이런.
아.
할 필요는 없지요.
짜잔.
응.
이거, 이거, 이거 열어봤어.
<laughs> 혼자 열어봤어?
아니, 너 없을 때 내가 아까 열어봤어. 너 못 봤지?
응,
봐봐. 이거 예쁘지?
응. 채워줄까?
응. 아, 예쁘지?
응, 진짜 예쁘다.
키스 안 나게 해줘?
음,
키스 안 나게 해줘? 아, 키스 안.
뭐 진짜 예쁘다.
잘 어울려?
응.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왜 달라? 음, 진짜 곱다.
예쁘다. 거짓말이야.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뒤집어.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왜 예은이 가고 싶어?
응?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너무 예쁘죠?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놀래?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